자, 합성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합성함수라는 것은요, 이제 두 가지의 함수를 동시에 계산하게 되는 것을 합성함수라고 그래요. 어떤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건 x는 y로의 함수라고 그랬고요. 자, 그래서 x는 y로의 함수를 f라고 하자. 네. 그리고 g라는 함수를 y는 z라고 합니다. 그럼 y에서 바로 갈게요. 선생님은요. 자, 그래서 여기서 y에서 z로 가는 거를 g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야 했을 때 우리는 요것의 원소를 1, 2, 3이라고 하고요. 자, y의 원소를 4, 5, 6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z의 원소를 7, 8, 9라고 이렇게 들어볼게요. 그럼 1은 4로 가고 3은 5로 가고 그리고 2는 6으로 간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4는 8로 가고요. 5는 9로 가고요. 6은 7로 간다. 이렇게 놓고 볼게요. 자, 그럼 우리 함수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 일단은 먼저 보면은 f1은 얼마죠? f1은 어디로 가겠어요? 네, 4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g에다가 한번 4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4는 어디로 가고 있죠? 네, 8로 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1은 4로 가고, 자, 화살표를 따라오면 1은 4로 가고 4가 다시 8로 갔죠. 네, 요것을 선생님이 한 번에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우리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러면요, 이것을 우리가 G 합성 F다 이렇게 쓰기로 해요. 자, 근데 선생님 F가 앞에 있는데 왜 F가 뒤로 갔죠? 라고 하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요, 가로 안에 fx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돼 있을 때는 함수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서 저것을 다시 써오면은 g에다가 다시 1을 넣어볼게요. 아, G, F, x에다가요. 그러면은 f1은 뭐예요? 안에가 이것이 얼마가 됩니까? 4가 되겠죠. 그럼 g4는 다시 8 이렇게 될 겁니다. 따라서 어떤 결론을 얻었어요? 네, 이렇게 생긴 것은 뭐다? 8이다. 근데 이것의 뜻을 다시 써오면 뭐라고 쓴다고요? G 합성 F, 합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에다가 1을 넣은 것은 얼마다? 8이다. 이렇게 한다고요. 그래서 쓰기는 G를 앞에다 쓰지만 우리는 어디서부터 계산하냐? 뒤에 거부터 계산하고 그 다음 나온 값을 앞에다 계산하는 것이에요. 왜냐? 이것을 쓰면 뭐예요? 네, 요렇게 G가 앞에 있고 F가 뒤에 있지만 얘를 네, 가로를 이용해서 쓰면 요것을 우리가 뜻하기 때문이에요. 이건 약속이에요. 이렇게 기호를 이렇게 쓰기로 한 거죠. 그래서 읽을 때는 우리가 합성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F 합성 G라고 하면 이건 무슨 뜻이에요? F 합성 G라고 하면은 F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GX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뭐예요? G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뭐를 계산하게 되는 거예요? F를 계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함수를 합쳐 놓은 것을 우리 뭐냐? 합성 함수라고 해요. 자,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먼저 보면은 G 합성 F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건 무슨 뜻이라고요? G, 네, 가로를 네, F가 뒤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럼 F4는 무엇이냐? 라고 보면은, 자, F가 앞에 있는 함수죠. 4는 어디로 갑니까? 보시면은 B로 가고 있죠. 그러면은 G, B만 이렇게 남을 거예요. 그럼 B는 G에서 B는 어디로 가고 있냐? 어디로 가고 있죠? 네, 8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의 값은 얼마다? 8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얘는 뭐라고요? G 합성 F6입니다. 조금 빨리 해볼까요? 자, F에서 6은 어디로 가죠? C로 가죠. 그래서 GC가 될 것이고요. G에서 C는 어디로 가죠? 2로 갑니다. 2. 아, 순서가 이번에 바뀌었죠? F가 앞에 있어요. 그럼 뭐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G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G부터. 자, GC는 얼마냐? C가 어디로 가고 있죠? 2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F2의 값이 될 것인데 F2는 어디로 가고 있어요? A로 가고 있는 걸 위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는 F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G가 있는 거죠. 그래서 GB, B는 8로 가고 있죠. 8로. 그래서 얘는 F8이 될 것이고요. F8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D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합성함수 하는 순서 뒤에서부터 계산한다는 거. 그리고 왜냐면은 뒤에 있는 것이 괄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자, 요렇게 합성함수 쓰기로 하고요. 기호죠. 그리고 이것은 무슨 뜻이다? 이런 뜻이다. Fx 뒤에 있는 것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헷갈린 친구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가로를 이렇게 해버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덜 헷갈릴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함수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할 것이고요. 네, 그리고 그냥 숫자를 넣어서 대입해 보기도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은요. 무슨 뜻이라고요? 네, 이것을 바꿔보면은 G 그리고 F-2 이렇게 풀게 되겠죠. 네, 뒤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하죠. 그러면은 F라는 함수는 지금 현재 이렇게 위에 2x 플러스 1로 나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이것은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그럼 G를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넣으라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얼마가 나옵니까? 네, 마이너스 3 대입하면은 9가 나옵니다. 그래서 G 합성 F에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얼마다? 9가 나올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숫자로 바로 구할 수도 있지만, 자, 오른쪽에 5번을 보시면요. 식을 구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건 뭐예요? G에다가 F를 X를 넣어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fx가 무엇이죠? Fx는 바로 2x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은 2x 플러스 1을 어디다 넣으라고요? x제곱에다가 넣으라고요. 그러면은 요 x자리에 2x 플러스 1을 넣게 되면은 2x 플러스 1에 뭐가 될 겁니까? 제곱이 돼요. 그래서 합성 함수를 식으로 바로 함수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1번 문제에서요. 저 합성 함수에다가 g 합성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라는 것은 바로 요 함수에 대한 x값에다 대입하라는 것과 같죠. 그래서 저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역시 얼마인 걸 구할 수가 있어요? 9인 거를 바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을 구해서 숫자를 넣어도 되고요. 숫자를 하나하나 넣어도 되고요. 자, 어떤 게 더 쉽냐라고 물어보시면 식에 따라 다릅니다. 식이 복잡할 때는 뭐 숫자를 넣는 것이 편할 수도 있고요. 식이 간단하면은 함수 식을 구할 수도 있을 것이에요. 자, 함수식 구하는 거 먼저 했으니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6번 보시면은 f에다가 fx를 넣어라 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자, 뭐죠? 네, f에다가 fx가 뭐였어요? 2x 플러스 1을 넣어라 이 뜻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2x 플러스 1에다가 여기에다가 2x 플러스 1을 다시 넣으면은 2x 플러스 1을 넣게 되면은 이와 같이 되겠죠. 예, x자리에 2x 플러스 1 넣은 겁니다. 그럼 저것을 전개해서 쓰게 되면은 4x 플러스 2인데 위에 뒤에 1도 있으니까 4x 플러스 3이다 라고 해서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식 먼저 쭉 구해볼게요. 7번, 8번 먼저 하겠습니다. F에 뭘로라고요? gx를 넣어라 라는 뜻이네요. 그러면은 F에 gx가 뭐였어요? x제곱이었어요. 그러면은 f가 바로 2x 플러스 1인데 이 자리에 x제곱을 넣게 되면은 식은 2x제곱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있죠. 네, 그거는 중요한 얘기는 바로 G 합성 F 한 거랑 F 합성 G를 한 거랑 서로 어때요? 자리를 바꿨죠. 교환 법칙이라 그래요. 그런데 서로 식이 같아야 달라요? 네, 5번 답과 7번 답이 다릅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뒤에서 얘기할 거지만 다음 강의에 얘기할 거지만 중요해서 한번 찍고 넘어갔어요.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8번은 네, g에다가 gx를 넣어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gx는 x제곱이고요. x제곱에 x제곱을 넣었으니 x4제곱이 될 겁니다. 자, 왼쪽에 2, 3, 4번 하고 마칠 겁니다. 얘는 f에 g 2분의 1을 넣어라. 자, 2분의 1을 g에다 넣게 되면 얼마입니까? x제곱이니까 f 4분의 1이 될 것이에요. 그리고 4분의 1을 다시 f에 넣어라 그랬어요. F에 4분의 1을 넣으면은 여기 x자리에 4분의 1 넣고요. 그러면은 2분의 1 더하기 1이므로 얼마다? 2분의 3이다. 네, 정리됐죠? G 합성 G입니다. 그러면은 G 하고 G 마이너스 2분의 1 이 뜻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게 되면 G에다 넣게 되면 얼마입니까? 예, 그 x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G에다가 또 4분의 1을 넣으면은 제곱하는 거니까 얼마다? 16분의 1이다. 예, 잘 따라오고 있죠? 마지막 문제예요. F, F, 5입니다. 그러면은 5를 X에다 넣으면 얼마죠? 네, 2, 5, 10에 1 더하면은 11이죠. 자, 다시 11을 넣게 되면은 22에 1 더했으니까 얼마다? 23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합성함수, 네, 어렵죠. 그렇지만 네, 잘 따라와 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게 끝이 아니고 합성함수 하나 더 있어요. 다음 강의까지 꼭 들어주세요.